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심상준입니다. 심상준 경매TV에서는 하루 한 건의 물건을 추천해 드리고 있습니다. 오늘 여러분들에게 추천해 드릴 물건은 여주에 있는 물건입니다. 근데 참 <laughs> 제가 다목적 공간 이렇게 제가 소개를 했는데 아주 법적인 용도로는 건축물의 용도가 창고입니다. 창고인데 그냥 우리가 창고라면 일반적으로 어떤 물건을 적재해 놓는 곳이 창고겠죠. 근데 오늘 추천해 드리는 물건은 그런 용도라고 볼 수는 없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굉장히 다양한 용도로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창고 물건이 되겠습니다. 한번 보시고요. 보시면 아마 여러분들 이런 물건이 있네 이런 생각 하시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그러면 오늘 추천해 드릴 물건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시겠습니다. 먼저 경매 개요가 되겠습니다. 사건 번호는 2019 타경의 10090 만 90호, 만 90호, 10090호가 되겠습니다. 8월 5일 여주지원에서 경매가 있겠습니다. 정확한 소재지는 경기도 여주시 대신면 보통리 289-13번지가 되겠습니다. 네, 이 물건의 토지 면적인 거의 900평에 다다릅니다. 892평 정도 됩니다. 2949제곱미터가 되겠고요. 건물 면적은 48평 정도 됩니다. 160.99, 161제곱미터가 조금 안 되는 거죠. 네, 이 물건의 감정가격은 3억 9,671만 5,600원이고요. 현재 한 번 유찰되었습니다. 그래서 감정가격의 70%인 2억 7,770만 1,000원이 현재 최저가격이 되겠습니다. 권리 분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말소기준 권리는 축협의 근저당이 되겠습니다. 2014년 7월 23일이죠. 경매 신청은 축협에서 근저당을 근거로 하여 임의 경매 신청을 한 물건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현재 소유자가 점유하고 있는 것으로 보여지며 경매 시 청구 금액은 약 1억 8천만 원 정도 됩니다. 제가 제반 권리를 분석해 본 결과 낙찰자가 인수해야 할 권리는 없다고 사료되니까 여러분들 참조하시면 되시겠습니다.
공법 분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토지이용 계획을 보면요. 지목은 아까 제가 창고라고 <laughs> 처음에 말씀드렸죠. 창고 같지 않은 창고 이렇게 표현하는 것이 더 옳겠네요. 창고 용지로 되어 있고요. 지역으로는 이제 보존 녹지 지역과 생산 녹지 지역이 같이 있습니다. 지역 지구로는 가축사육 제한구역, 자연보존권역, 배출시설 설치 제한지역, 수변구역, 팔당상수원 특별대책 1권역 이렇게 되어 있고요. 공시지가는 제곱미터당 46,500원 정도 됩니다. 네, 특별 조건을 살펴보면요. 일괄 매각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제시의 건물 모두 포함되어 있고요. 농지 취득 자격증명을 발급받아오거나 또는 농지가 아니라는 증명을 제출해야만 합니다. 낙찰받으실 경우에요. 또 지상에 식재된 수목 등은 모두 다 경매물건에 포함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런 말이 있다는 것은 수목이 꽤 좋은 수목이 많이 있다는 얘기죠. 네, 그러면 위치를 살펴보도록 하시겠습니다. 네, 이곳의 위치를 살펴보시면요. 이곳이 이제 중부고속도로고요. 중부고속도로가 되겠습니다. 잠깐만요. 네, 그리고 이것이 이제 중부고속도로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것이 이제 제2영동고속도로가 되겠죠. 제2영동고속도로가 되겠습니다. 다시 한번 껐다가 해야 되겠네요. 네, 네, 제2영동고속도로가 되겠고요. 이것이 이제 중부고속도로가 이렇게 있습니다. 이것은 이제 중부내륙고속도로죠. 중부내륙고속도로입니다. 이곳이 이제 대신 IC라고 있고요. 영동고속도로의 오리지널은 여기 이쪽이 이제 영동고속도로가 되겠습니다. 제2영동고속도로와 제1영동고속도로가 만나는 곳은 원주까지죠. 원주까지가 제2영동고속도로는 현재 운행이 되고요. 그 중간쯤에 대신 IC라고 있습니다. 바로 요 근처에 오늘 추천해드릴 물건이 있습니다. 네, 북여주 IC가 있고요. 좋습니다. 이것은 이제 남한강이 되겠죠. 남한강에서 그렇게 멀지 않은 아주 가까운 곳에 있는 곳에 위치해 있습니다. 네, 현재 이곳에 위치한 곳이 이제 이포보죠. 이포보고 이포보로 인하여 수면적이 굉장히 많이 늘어나 있는 그런 곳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아주 뭐 이곳이 엄청나게 좋아졌고요. 한때는 그 이포보 특수라고 해야 되나요? 부동산에서 특수라 해서 이쪽에 엄청나게 많은 사람들이 토지 쇼핑, 토지를 구입해서 토지 가격이 많이 올라갔던 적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렇죠.
자, 대신 IC 바로 근처에 있습니다. 제2영동고속도로가 이렇게 돼서 일부분은 이제 접도구역으로 되어 있을 정도니까요. 네, 이곳에 있는 물건이 되겠습니다. 아주 아주 좋죠? 네, 여기 IC에서 빠져나가면 뭐 금방입니다. 뭐 5분 이내 거리죠. IC에서도 가깝습니다. 지리적으로 너무나 좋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그러면 네, 로케이션 한번 볼까요? 네, 현재 이렇게 되어 있죠. 네, 이곳은 이제 제2영동고속도로가 되겠죠. 도로가 되겠습니다. 이렇게 올라가면 이제 있겠죠. 네, 요 안쪽으로 되어 있습니다. 주의해 보십시오. 이런 모습들이 있고 아래는 인삼 밭이네요. 네, 이런 모습입니다. 이런 모습입니다. 앞부분에 보면 이것이 오늘 추천해드리는 창고입니다. 여러분들 도저히 보시기에 창고 같지 않으시죠? 네, 그러나 법적인 용도는 현재 창고로 되어 있습니다. 창고로 되어 있고 진입로까지 아주 완벽하게 너무나 예쁜 예쁜 다목적 공간이라는 표현이 훨씬 더 어울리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이렇게 되어 있고 옆부분에 이제 제2 영동고속도로가 지나가는 것이 보이시죠? 쭉 있고요. 여주에 아주 나지막하면서도 아주 마음을 편안하게 해주는 그런 공간이지 않나 이렇게 생각됩니다. 그래서 이 공간은 아주 다양하게 이용할 수 있고 또 토지도 넓죠. 토지도 많습니다. 그래서 토지까지 같이 다 이용할 수 있는 그런 물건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네, 사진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런 모습입니다. 네, 완전한 뭐 전원주택이라고 보여지죠. 전원주택이라고 보여집니다. 네, 자세히 본 모습이고요. 앞부분에도 일부분 제시의 부분을 만들어서 이용하기 편하게 만들어 놨네요. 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위에서 본 모습이죠. 장독대가 아주 예쁩니다. 네, 정면에서 보면 이렇습니다. 안에는 지금 벽난로가 있다는 얘기겠죠. 위에 굴뚝이 보이십니다. 네, 이 굴뚝이 이제 벽난로가 있다는 그런 이야기이기도 합니다. 네, 주변에 보면은 이렇게 아주 괜찮은 나무들이, 아주 예쁜 나무들이 수목이 식재되어서 예쁘게 하고 있습니다. 잔디밭에. 네, 뒤에 보면 아주 잔디밭에 나무들이, 예쁜 나무들이 많이 있죠. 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앞부분에 이런 토지도 오늘 경매 물건이 되겠습니다. 네, 이렇게 수목이, 예쁜 수목들이 있습니다.
네. 이렇게 뒤에 뒷부분은 장독대도 예쁘게 되어 있고요. 네, 이쪽으로 있는 토지들도 이번 경매 물건에 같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내부 모습인데요. 내부 사진은 뭐 조금 더 있는데 여기 보시면 어떤 느낌이 드십니까? 다목적 공간이라는 느낌 안 드십니까? 아주 여러 가지를 할 수 있는 그런 용도의 공간이지 않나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내부는 이렇게 다 오픈된 공간으로 되어 있습니다. 오픈된 공간으로 되어 있고, 이것을 이제 어떻게 낙찰받으신 분이 어떻게 이용하느냐에 따라서 그 활용 용도는 굉장히 flexible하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들어가는 진입로가 되겠죠? 진입로고요. 앞부분에도 아주 데크가 멋집니다. 네, 이렇게 제시의 부분이 많이 있죠? 네, 진입로 부분이 되겠습니다. 네, 현관이 되겠. 제가 요 앞에는 제가 일부러 좀 프라이버시를 위하여 가려놨습니다. 여기는 지금 무슨 간판이 붙어 있었습니다. 간판이 붙어 있었습니다. 그런데 프라이버시를 위하여 가려놨습니다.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법원에서 제공한 사진에는 모두 다 나와 있습니다. 물론. 네, 이런 토지도 경매 물건에 포함되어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네, 이런 부분도 있네요. 장독대가 아주 예쁩니다. 네, 이렇게 되겠죠? 네, 여기 지금 본 건물이 있고요. 진입하는 이제 진입로가 되겠죠? 그리고 요 앞에 있는 토지도 되고요. 이 앞부분은, 이 부분은 이제 저거죠? 저겁니다. 고속도로입니다. 고속도로입니다. 제2 영동고속도로입니다. 제2 영동고속도로의 접도구역이 이렇게 형성되어 있다. 이런 것들도 참조하시면 되시겠습니다. 네. 전체적으로 대신 IC 바로 근처에 바로 앞에 있습니다. 서울에서 거리가 얼마나 될까요? 최소한 동서울 톨게이트에서 30분 이내죠. 네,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아주 재미있는 물건이죠. 너무나 아름답고요. 또 내부가 아주 다 오픈되어 있는 그런 다목적으로 이용할 수 있는 그런 물건을 여러분들에게 추천해 드렸습니다. 혹시 관심 있는 분들은 응찰하셔서 아주 좋은 가격에 낙찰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꼭 좋아요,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시면 더욱더 감사드리겠고요. 내일은 또 더욱더 좋은 물건으로 여러분들에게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마치겠습니다.